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어, 마지막 때에 교회를 허무는 악한 사단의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때에는요, 지켜야 될 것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성도 개인의 믿음을 지켜야 되고요. 그리고 교회를 지켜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제는 우리가 성도가 신앙생활 하다가 믿음 위에서 파선할 수 있는 세 가지 암초를 살펴보았는데요. 첫째는 가인의 길이었고 발람의 삯이었고요. 고라의 패역이라고 했습니다. 어, 악한 사단은 성도들의 믿음을 허물려고 지금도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악한 사단이 마지막 때에 허물려고 하는 것이 하나 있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어, 교회를 허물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의 능력이 땅에 보여지고 우리의 눈으로 이렇게 확증되어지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악한 사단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복음의 기능을 하지 못하게 하고 교회 공동체가 허물어지려고 합니다. 왜? 그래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못하고요. 교회가 허물어질 때 그리스도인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교회 공동체를 허물려고 하는 악한 사단의 전략이 있는데 그 전략이 무엇이냐면 첫째는요, 경건함이 없는 정욕대로 행하게 한다라고 합니다. 우리 십팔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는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마지막 때의 교회 가운데는 어떤 일이 있느냐면요, 자기의 경건하지 않는 정욕대로 행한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쉽게 말하면은요, 교회 안에 세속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경건함이 없는 정욕이니까 경건함, 주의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이 없는 자기 정욕, 자기 생각, 다시 말하면 세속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세속화가 오기 시작하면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의 영광과 그리고 교회의 기능을 감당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속화가 오기 시작하면 교회는 허물어지기 시작합니다. 어, 교회가 제일 무서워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교회는 세상 속에 있어요. 교회는 세상 속에 있는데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어, 세상이 교회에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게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땅에 빛이고 교회는 이 땅에 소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세상에 영향력을 미쳐가야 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디자인하신 모양입니다. 교회 때문에 세상이 썩지 아니하고요. 교회 때문에 세상이 거룩해지고요. 교회 때문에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 비치게 됩니다. 그런데 교회가 세상 안에 있다 보니까 교회가 그 빛과 소금과 복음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못하고 복음의 능력이 선포되어지지 못하면은 세상의 영향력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세속화라고 합니다.
교회가 세속화가 되기 시작하면은요, 사회에도 희망이 없어집니다. 이 땅이 그나마 새로워지고 이 땅이 유지되는 것은 교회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교회 때문에 이 땅이 더 이상 썩지 아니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향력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가 망하기 시작하고 교회가 기능을 하지 못하면요, 이 땅은 썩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세속화입니다. 여러분, 교회사를 바라보면은요, 교회가 이성주의가 들어오고요, 교회가 세속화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들을 서로 이렇게 변론하기 시작할 때 교회는 사회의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였습니다. 교회는 그때부터 부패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고요. 그때부터 교회, 교회는 자기의 기능을 상실하고 계속 이렇게 하락의 곡선을, 곡선을 걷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회개하고요, 성령의 역사를 구하고, 어찌 보면은 이성보다는 성령의 능력을 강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강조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강조하기 시작했을 때 교회는 다시금 부흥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교회가 부흥하다 보니까 사회가 새로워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사회 가운데 거룩함이 회복되어지고요, 하나님의 능력, 성령을 나타나기 시작하니까 사회가 새로워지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제 기능을 하려면 세속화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세속화가 벗어나는 것은요, 교회 가운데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이 교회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다스려야 되고요, 말씀이 우리의 생각보다 우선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교회가 살고요, 이 사회가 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세속화에서 물들지 아니하고 교회가 제 기능을 할 수 있게끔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되고요, 여러분이 주의 성령의 통로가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를 살릴 뿐 아니라 이 시대와 사회를 살리는 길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지켜야 될 것이 개인의 신앙뿐 아니라 교회를 지키라고 사도들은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십팔 절 후반절에 보니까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조롱하는 자, 어, 이 조롱하는 자, 어, 전에 성경에 보면 기롱하는 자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조롱하다, 기롱하다라는 것은요, 어떤 일들이 되어지는 것에 대해서 좀 더디 되어지는 것을 보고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비난하고 비아냥거리는 것을 조롱하다, 그리고 기롱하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후서 삼 장 사 절에 보면요, 어, 베드로는요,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찌 더디 있느냐라고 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고 기롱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하셨는데, 그리고 너희 대에 오실 것이라고 하셨는데 왜 아직 안 오시냐는 것이. 아니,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렇게 핍박당하고 순교당하는데 주님은 뭐 하셔? 하나님은 뭐 하시냐? 그러면서 하나님의 실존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는 것에 대해서 그 약속의 말씀을 기롱하고 그리고 비아냥거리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디 이루어질 때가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이루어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인생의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생각은요, 인생의 가장 지혜로운 것보다, 인생의 가장 지혜로운 것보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더 지혜롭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인생의 생각은요, 비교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생각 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조롱하기 시작하고요, 하나님의 때를 기롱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초대교회만 있은 것이 아니라 지금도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언제 오시냐는 거예요. 예수님 언제 오시냐는 거예요. 예수님 언제 오시냐. 그냥 우리가 대충 이 현실 살아가고 우리가 세속적으로 이 땅에서 복받으면 되는 거지 무슨 예수님이 오시냐고. 여러분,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예수님 반드시 오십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더디 오신다고 말을 하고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준비하지 않는 사람, 아까 우리가 찬송을 했는데요, 기름 준비하지 않는 처녀와 같고요, 그리고 신랑이 오실 것에 대해서 무감각한 신부와도 같습니다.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류의 주님께서 다시 오는 재림의 역사인지 아니면 여러분 개인의 종말인지, 여러분 언젠가는 주님 앞에 설 날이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주님 앞에 설 때 우리는 아름다운 신부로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무감각, 무감각한 사람은 무엇이냐면 아직 주님 앞에 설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님 앞에 헌신하기 싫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재림에 대해서 기롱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현실에 자기를 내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도 무뎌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제일 없다라고 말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 없으면 제일 좋은 사람들, 죄 짓는 사람이고요, 죄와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 경건의 삶과는 좀 먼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제일 하고 싶은 말은 종말은 없고 하나님의 예수님은 다시 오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이 동의하고 동의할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말씀으로 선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하나도 변개한 것이 없고요. 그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하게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현상 가운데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과 재림과 심판에 대해서 무감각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죄가 만연해지기 시작하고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경건함이 상실되어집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예, 여러분 지혜롭게 준비하는 다섯 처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마지막 때에 교회를 허무는 악한 사단의 전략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교회를 분열케 하는 자, 그리고 당 짓는 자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분열케 하고 당을 짓는 자. 어, 교회에서 마지막 때에 교회를 허물려고 하는 악한 사단에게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당을 짓고요, 교회를 분열케 합니다. 당을 짓고 교회를 분열하는 것이 뭐가 이렇게 하나님께 잘못인가? 뭐 이렇게 하나님 뜻이 서로 안 맞으면 이렇게 서로 마음 맞는 사람끼리 할 수도 있잖아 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당 짓는 것이 왜 교회를 분열하고 왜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느냐 하면요. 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어요. 그럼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그리스도의 머리가 누구세요? 아니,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그리고 교회의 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곳이에요. 다스린다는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면요. 왕국 개념이에요. 왕국. 그러니까 왕이 다스리는 나라. 자, 그 한 나라의 왕이 있습니다. 왕이 예수 그리스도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신데, 자, 예수님께서 왕 한 사람이 다스려야 되는데 이 왕이 예수님하고 또 다른 왕이 세워졌어요. 이걸 뭐라고 합니까? 반역이라고 합니다. 반역. 그래서 한 나라의 왕이 있는데 이 왕에 대해서 또 다른 왕을 세우는 걸 반역이라고 해요. 죄악 중에 제일 큰 죄악이 뭡니까? 반역죄예요. 그래서 여러분 뭐 조선시대나 어떤 왕국 드라마를 보면요, 다른 거는 좀 이렇게 봐주는데 왕권에 대한 반역죄는 능지처참의 일족 모든 그 가족까지 다 멸절해버립니다. 씨까지 말려버립니다. 왜냐하면 이 반역에 대해서 허용이 되어지면 이 나라가 세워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를 허무는 악한 사단의 제일 많은 전략이 무엇이냐면 분열하고 당을 짓게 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시는 것에 대해 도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왕국에 대해서 도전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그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지 않으면은 교회가 허물어질 뿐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허물어져요. 그래서 교회에서 당 짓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
악한 사단은 당을 짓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사고방식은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교회가 다 정의롭지 못하잖아요. 교회가 다 완전히 하나님의 뜻으로 완벽한 말씀에 순종하면서 교회가 진행되어지고 운영되어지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막아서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죠. 그렇지만 방법적인 면에서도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정의를 세우려고 원하셨다라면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의 죄악을 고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오셨는데, 근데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와 능력과 모든 권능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말 한마디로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요. 말 한마디로 그곳의 심판까지 이루어지실 분이세요. 그런데 그분이 이 땅에 취한 방법은요, 자기를 십자가에 내어주는 방법이었어요. 자기를 십자가에 내어주는 방법. 교회 가운데 물론 세상적인 생각이 있고요, 교회 가운데 죄악이 있고요, 교회 가운데 정의롭지 못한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똑같이 이렇게 당을 짓고 싸우기 시작하고요, 자기 의견을 내세우기 시작하고, 그리고 힘의 원리로 바꾸려고 하면은요, 이런 교회치고 교회가 세워지는 교회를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정의를 세우겠다고 생각한 건 좋은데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방법이 교회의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방법이 말씀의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을 했다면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방법도 하나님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예요, 십자가. 비록 내가 희생하고 비록 내가 더디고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더딜지라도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세요. 정말 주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무릎 꿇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처럼 나아가기 시작하면요, 우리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저는 목회를 얼마 하지 않았는데요.